안녕하세요. 미니박사 오정훈 대리입니다. 지난 3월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연락 주셔서 분기 마감 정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연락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본격적인 고객 관리는 출고부터 시작이라는 점 항상 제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다짐하겠습니다. 4월 미니쿠퍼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달에는 다양한 에디션 출시 소식으로 고객님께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컨버터블 시사이드 에디션 출시 소식입니다. 여태까지 컨버터블 차량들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지나치게 낮았었죠. 약 6개월에서 1년이 지난 분들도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 갈증을 해소시켜줄 에디션 차량입니다. 시사이드 에디션의 차량 가격은 5,230만원으로 책정이 되었고 캐리비안 아쿠아, 나누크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나누크 화이트 색상의 실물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모터쇼 참석 영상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후에 캐리비안 아쿠아 색상이 전시장으로 올라오게 되면 보다 자세하게 제가 실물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에디션 출시 소식은 바로 레졸루트 에디션 차량 출시 소식입니다. 레졸루트 에디션은 3도어, 5도어, 그리고 3도어 전기차, 그리고 추후에 컨버터블 차량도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3도어는 Enigmatic Black 단일 색상의 기본형 옵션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 차량 가격은 4,070만원입니다. 5도어는 나누크 화이트와 Enigmatic Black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 옵션은 S트림 풀옵션 기준입니다. 5도어의 차량 가격은 4,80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3도어 전기차로 출시되는데 색상은 나누크 화이트랑 Enigmatic Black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고 차량 가격은 5,260만원이고 국고보조금하고 지자체 보조금은 별도로 추가 적용된다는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에디션 차량의 옵션 및 기타 프로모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4월달 에디션 출시 소식을 간단하게 알아봤고 지금부터 4월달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프로모션은 차종과 옵션별로 한번 좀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도어와 5도어 차량의 혜택입니다. 기본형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0.99% 초저금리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자, 저도 미니에서 오랜 시간 동안 근무하면서 처음 보는 금리 혜택입니다. 무이자에 가까운 혜택인 만큼 이번 달 들어오는 차량 보시고 원하시는 색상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트림에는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3.99% 금리 혜택이 적용됩니다. 3도어 JCW 차량도 저금리 혜택이 적용됩니다. 동일하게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1.99% 저금리 혜택입니다. 3도어 JCW 차량에는 전월과 동일하게 차량 보험료 100만원 지원 혜택이 추가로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클럽맨 차량 혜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클럽맨 전 차량에는 주유권 100만원 지급 혜택이 전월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이번 달 차량 등록 기준으로 5월, 6월, 7월, 8월 넉 달 동안 25만원씩 모바일 주유권이 문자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받으시면 잘 쓰시면 될 것 같고, 클럽맨 기본형에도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0.99% 초저금리 혜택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S트림에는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3.99% 저금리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클럽맨 JCW 차량에는 1.99% 저금리 혜택과 더불어 차량 보험료 100만원 지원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컨트리맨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컨트리맨도 동일하게 0.99% 초저금리 혜택 시원하게 적용해 드리도록 하고요. S트림 또한 선납금 30%, 36개월 기준 3.99% 저금리 혜택 적용이 되고, JCW 라인업에도 1.99% 저금리 혜택과 차량 보험료 100만원 지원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하게 차종마다 혜택이 적용이 되는 부분 보실 수 있고, 각각의 차량에 적용되는 저금리 혜택과 추가 지원 혜택들을 알아봤고, 지금부터는 차종 외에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는 혜택 프로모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신설된 프로모션 안내 드릴 건데, 국산차 보유 고객 대상 프로모션입니다. 기존에는 BMW나 MINI 차량을 보유하신 분들께 재구매 혜택을 적용을 해드렸는데, 이번 달에는 현대, 기아, 쌍용, 쉐보레, 르노 브랜드의 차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차량가액의 1% 추가 할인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정훈 대리가 출고 고객 전 차량에 유리막 코팅과 생활보호 PPF 시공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주실 때 이거 되나요? 추가 얼마예요? 이런 부분들 많이 여쭤보시는데, 간단 명료하게 제가 답변을 해드리자면, 고객님 출고하시는 날 전시장으로 방문해 주셔서 차량 설명 들으시고 시동 걸어서 딱 출발할 수 있게 제가 알아서 다 세팅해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 미니박사 오대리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니박사 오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